지난주에 우리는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 이 본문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하나님의 나라가 또 영적인 그 축복이 아주 멀리 있는 나라도 아니고 먼 미래에 누리는 축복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리고 그 영적인 축복 또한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따라서 지금 내 현실과 동떨어졌다고 해서 내 피부에 와닿지 않는다고 해서 등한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 역시 우리는 알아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앞으로 이 산상수훈의 말씀에 관하여 본격적인 말씀을 나누면서 매시간 누누이 강조하겠지만 결국에 하나인 이 영적인 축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그 과정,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누리게 되는 영적인 축복, 더불어 앞으로 누리게 될 영적인 축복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그 영적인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결국 내 앞에 실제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하여도 그 영적인 축복이 내 앞에 놓여졌다고 하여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지도 또 영적인 축복을 누리지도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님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신 그 대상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이 절에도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라고 말씀하고 있고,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도 산에 오르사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도 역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산상수훈의 가르침은 예수님을 보고자 왔던 그 군중들 속에서 그 중에서 열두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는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라 라고 그 이유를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즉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님과 늘 함께 있는 그들이 되기를 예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은 늘 예수님과 함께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하였던 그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유에서가 아니라 당시 오랜 기간 외세의 억압 속에서 힘들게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다시 그 이전에 어떤 다윗왕 시대처럼 번영과 영화를 누리게 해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메시아로 그들은 알았다는 것입니다.
즉 그들 나름대로 계산과 뜻이 있어서 예수님과 같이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많았고 그 뜻을 헤아리지 못할 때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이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혀 갔을 때는 다들 도망하였고 십자가의 그 자리에서는 오직 사도 요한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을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제자라 일컬었던 시몬 베드로 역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 부인하는 오류를 범하는 모습도 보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그들 앞에 부활의 몸으로 섰을 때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성령에 인도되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다라는 그것은 예수님과 육신적으로 같이 있으면서 함께 먹고 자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내 안에, 항상 우리 마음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님과 늘 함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그 보혜사 성령을 받아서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 삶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바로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와 주님 사이에 다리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내사 전도도 하며, 즉 이들이 예수님 앞에 지금 선 이들이 사람들을 전도하는 역할을 담당하기를 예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전도라는 것은 어떠한 도리, 기준, 법칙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preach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에는 설교하다, 설파하다, 역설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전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리, 기준, 법칙 등을 설교 또는 설파, 역설, 즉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의 전도는 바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된 소리, 즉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즉 우리 인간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끊어졌던 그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었고 그래서 다시 영적인 구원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어주심을 우리는 믿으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이 되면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그 구원의 소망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전파하는 것이 전도이고 그 전도를 그 지금 제 예수님 앞에 선 제자들이 감당하여 줄 것을 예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러라. 즉 제자들에게 하늘의 권세가 있기를 예수님은 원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왜 제자들이 하늘의 권세가, 권세를 갖기를 예수님은 원하셨을까요? 먼저 세상은 사단의 지배를 받는 곳입니다. 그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을 이어가는 삶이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먼저는 나 스스로와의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탄식한 이유는 바로 내 안에 있는 죄의 속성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내 안에 있는 나의 죄악된 속성이 끊임없이 나를 그 복음에서 멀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은 선인데 도리어 내가 원하는 그 선은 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악을 지금 내가 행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심지어 나의 그 행함이 이게 악인지 선인지 내가 스스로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이러한 죄악된 속성을 끊어버리고 이기고자 한다면 내가 가진 힘만으로는 어쩔 수가 없기에 이런 나를 건져주실, 나의 이런 연약한, 나의 이런 부족한, 이런 나를 건져주실 영적인 권세를 가지신, 영적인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이 필요하다는 탄식입니다. 또한 이러한 나 자신의 영적인 싸움이 아니더라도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이야기가 전달됨과 함께 어떤 보여지고 나타내어지는 어떤 증거가 있어야 그 전달력이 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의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은 말씀에 보여지고 나타내어지는 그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 그대로 병이 고쳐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역시도 바로 말씀에 보여지고 나타내어지는 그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시고 지금도 인간들을 향하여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며 그 믿음을 더욱더 굳게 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들로 인하여 제자들에게 하늘의 권세가 있기를 예수님은 바랬던 것입니다. 그 권세로 먼저는 자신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역할을 그들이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열두 제자에게 권능을 주어 각각 나아가 두루두루 다니며 복음도 전하고 병도 고치는 일을 하도록 하셨고 제자들은 실제로 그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칠십 인을 세워서 똑같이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제자들과 같이 체험하도록 하셨고 그 칠십 인들이 체험을 마치고 기쁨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자신들의 체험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바로 그 권세를 통해 내 자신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결국 내가 구원의, 구원을 받았다는 확증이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입니까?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 누구든지, 그 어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즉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지 않는다. 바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이렇게 권세를 받아서 행사를 하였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때 내가 너를 모른다 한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에게 불법을 행하였다고 징책하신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늘의 권세를 받아 그 권세를 행하여 귀신도 쫓았고 병도 고쳤고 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였는데 왜 나를 모르신다 하시고 또 나아가 오히려 나에게 불법을 행하였다고 징책을 하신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권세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며 오직 하늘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그 권세를 행함으로 자신을 나타내고 자신이 영광을 받고 자신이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그러한 역사를 통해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해서는 그들을 수탈해 자신들은 온갖 부귀 영화를 누리며 더 나아가 그들의 영혼들까지 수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아주 처음부터 작심하고 도적질하기 위해 그들의 영혼들을 지옥으로 이끌기 위해 사단이 역사하는 경우도 있지만 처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사모함으로 또 절실히 주님의 제자가 되기 원함으로 신실함으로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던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성령을 받고 하늘의 권세를 받으며 온갖 기적과 이사를 행하게 될 때 그것을 통해 점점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될 때 자칫 자만과 교만에 빠져서 잘못된 길로 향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 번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그 성령이 계속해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자꾸 외면하고 다른 길을 향하게 될 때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힘이 점점 점점 약하게 될 때 사단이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나를 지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을 비롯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의 수많은 왕들이 그러한 역사를 보여주었고 심지어 나실인으로 선택받아 태어났던 삼손도 그러한 인생을 살다가 결국에 마지막에 깨닫고 비참한 그의 삶을 마감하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끝까지 그 초심을 잊지 말고 늘 말씀에 겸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내가 죽노라, 날마다 내가 죽노라 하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 세상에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뜨거운 초심과 열정으로 그리고 날마다 말씀으로 나를 겸비하는 그 고백과 성찰로 내가 주인공이 아닌, 내가 주인공이 아닌 오직 주님만이 주인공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돌아가는 그 삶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고 흐려지지 않으며 끝까지 선명하게 남아서 그날에 내, 그 이름이, 그 기록된 내 이름이 나를 보증하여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게 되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늘 주님과 함께 하는 것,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 또 권세를 갖고 더욱더 믿음을 굳건히 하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올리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을 원하시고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하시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것을 행하는 자들을 주님은 주님의 제자로 인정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 앞에는 섰지만 그러나 아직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 이들에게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진정한 방법, 또 그 영적인 축복을 누리는 그 방법, 그리고 앞으로 누리게 될 영적인 축복에 대한 소망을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심어주심과 같이 오늘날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이 방법을 가르쳐 주시며 우리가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애석하게도 이 말씀도 듣고 주님과 공생애 기간도 같이 보내고 권능을 받아서 병 고치고 귀신 쫓는 체험도 했던 그 열두 제자들 중에 가롯 유다는 결국 그 제자의 길에서 낙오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시기를 원하시는가요? 그리고 영적인 축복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시고 소망하십니까? 그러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말씀, 제가 전하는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성경책에 기록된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이 산상수훈의 가르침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되뇌이고 되뇌이고 되뇌이면서 마음에 굳게 새기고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으로 자신을 점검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삶을 통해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또 복음을 전하는 삶, 그리고 말씀의 권세를 보여주고 나타내는 삶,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모두 이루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